사도행전 11장 15절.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저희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베드로가 오순절날 성령이 처음으로 유대인들에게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시작된 것 같이 고넬료 집에서 모인 이방인들에게도 유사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증거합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부터 46절은 사도행전 2장 4절과 같은 묘사로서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자신이 오순절 사건을 목격했기 때문에 더 확실한 증인은 없습니다. 마치 제2의 마가 다락방을 연상케 한다는 말입니다. 고넬료가 환상을 본 4일 후에 베드로가 비로소 자기 집을 방문했는데 얼마나 기도하며 기다렸겠습니까? 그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도 같이 기다렸다고 합니다. 마가 다락방에서도 유대인들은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렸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고넬료 가정에서는 말씀 선포와 함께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성령의 임재와 충만함은 하나님의 말씀 중 케리그마, 즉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 본질이 선포될 때만 가능해집니다. 영혼이 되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영적 침체의 주 원인은 말씀에 있습니다. 식사도 주식이 있고 간식이 있습니다. 수요 예배용 말씀을 주일 예배에 설교하면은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꼴이 됩니다. 반면 간식을 주식으로 착각하거나 입안에 달콤하여 그것만 먹는다면 언젠가는 영양실조가 되고 질병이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광야에 나가 예배하라고 히브리인에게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만큼은 지정한 장소에서 드리라는 것입니다. 인터넷으로 어느 목사님 설교 듣고 주기적으로 그 설교 듣고 은혜 받는다면 이미 그 목사의 양이 된 것입니다. 선호하는 설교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목자가 많다는 것이고, 다른 말로 목자가 실상 없다는 위태로운 처지에 있다는 뜻도 됩니다. 단순히 듣고 싶은 말을 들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이 은혜 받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성령 충만은 아닙니다. 방언이 터질 정도의 영적 감화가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고넬료 집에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그 광경을 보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각자 적용해 봅니다. 말씀 선포와 함께 성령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가? 과거형인가 현재형인가 아니면 희망사항에 속하는가? 그리고 나는 복음을 확실히 아는 건가? 아니면 안다고 생각하는가? 거룩하신 아버지, 성령 없이는 죽은 막대기와 같은데 생명의 성령을 보내주심을 무한 감사합니다. 진리로 항상 인도하여 주시고 항상 회개할 준비가 된 겸손한 심령이 되게 하소서.